오늘은 우음도. 반달섬에서 패들보드로 일 킬로미터 미만의 거리로 쉽게 갈 수 있지만 오늘 부는 남서풍의 세기가 강해 더디게 도달할 수 있다. 패들보드는 바람의 영향을 많이 받는다. 우음도는 경기도 화성시 송산면 고정리에 있던 섬으로 천구백구십사 년 시화방조제 건설로 인해 육지가 되었다. 바람이 세게 불면 육지에서 소울음 소리가 들린다고 해서 우음도라 한다. 자연 그대로의 갯벌이 잘 보존되어져 매우 완만한 수심이 무까지 이어진다.
요동치만 나오고.
강한 남서풍으로 되돌아가는 반달섬 선착장까지는 쉽게 이동한다. 뒤에서 불어주는 바람으로 수면 위의 패들보드는 미끄러져 나아간다. 이제 다시 출발지로 귀향하며 우음도 탐방은 마무리한다.